네, 안녕하세요. 박광태입니다. 네, 드디어 토요일 선수팀 두 번째 영상 피드백 시간입니다. 네, 이날 경기는 첫날과 다르게 굉장히 플레이가 매끄럽고 또 편안했던 경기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영, 영상 피드백 시간도 저번 요 pass and go, pass and go가 얼마나 잘 나왔는지, 그리고 그 외 피드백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전반적으로는 선수들이 또 훈련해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잘해서 그런지 pass and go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또 좋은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안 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부터 하나하나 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입니다. 자, 보셨나요? 지금 우리 크리프 선수가 볼을 잡고 이제 우리 옥동 베일 선수한테 줬어요. 주고 난 다음에 이때 여기서 이제 서 있기보다는 한 세 발만 좀 더 앞으로 움직여줬다면 이 수비수는 굉장히 이제 판단하기 애매한 그런 상황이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이 옥-, 옥동 베일 선수는 옵션이 줘도 되고 아니 일 대일 해도, 해도 되고 이 두 가지 옵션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수비 입장에서 곤란했겠죠. 그럼 더 좋은 장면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지금 주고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에 옥동베일 선수가 어, 뭐 어떻게 벗기기가 힘-, 어려웠어요. 자, 이 장면에서 보시면 우리 배, 어, 대형 선수가 주고 나서, 어, 주고 나서 이렇게 손가락 가르치면서 이제 지시하기보다는 주고 나서 조금 더 각을 만들어서 빨리 한 번 더 이 차적으로 벌려줬다면 빠르게 다시 반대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물론 뒤로 빼는 것도 나쁜 답은 아니지만 지금은 미드필더, 미드필더가 결국엔 해줘야 되거든요. 자, 이 장면에도 우리 나카타 형님께서, 나카타 선수님이 주고 나서 보세요. 이 부분 굉장히 좋았죠. 주고 나서 서, 서 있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우리가 배운, 우리가 주고 사이드 공간으로 뛰는 거 배웠죠. 그죠? 배운 거를 여기서 활용이 되니까 확실히 수비들은 나카타 형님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우리 크루이프 선수가 훨씬 더 이쪽 공간이 생김으로 인해서 반대 전환할 수도 있고 훨씬 더 여유 있는 플레이를 또 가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죠. 이래서 내가 못 받더라도 내가 움직여줌으로 인해서 생기는 공간, 이게 바로 팀을 위한 또 pass and go죠. Off the ball 움직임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자, 우리 금정구 케인 선수까지 슈팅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우리 디발라 선수가 주고 나서 서 있는 것보다 주고 나서 이 차적으로 움직여줬다면 어찌됐건 이 막시보스 선수는 조금 더, 어, 애매한 상황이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디발라 선수를 막아야 될지 케인 선수를 막아야 될지, 그러면 우리 케인 선수는 두 가지 옵션을 가졌겠죠. 줘도 되고 아니면 우리 막시모 선수, 선수가 따라가면 일 대일 해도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항상 패스 주고 움직임으로 인해서 옵션을 경우의 수를 두 가지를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주고 서 있었기 때문에 일 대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겠죠. 물론 케인 선수가 잘 벗기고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 장면은 자, 이 장면에도 보시면 우리 연산동 메시 선수가 주고 보세요. 이런 식으로 볼을 못 받았더라도 주고 들어가 주니까 우리 수비수들은 당연히 견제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대형 선수가 훨씬 더 편안하게 어, 공간으로 찔러주기도 하고 반대 전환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고 가만히 서 있지 않고 움직이니까 우리 팀 동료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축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시면 우리 억동베일 선수가 잘 줬어요. 잘 주고 여기서 서 있기보다는 이 차적으로 pass and go가 공간으로 나왔으면 우리 크리프 선수 이런 거 잘 보시거든요. 패스 finishing 능력이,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에 딱 들어갔으면 어, 하나, 둘, 세 명, 이 세 명은 아웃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베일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서 cutback을 내줘도 되고 훨씬 더 좋은 공격 찬스가 생겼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장면도 나쁘진 않았지만 크루이프 선수가 또 잘 반대로 전환해줬죠. 자, 이 장면에 뭐가 잘못했을까요? 자, 이 장면에도 보시면 우리 크루이프 선수가 볼을 주고 어, 잘 이제 움직여 줘, 주긴 했어요. 근데 우리가 pass and go 할 때 뭐, 뭐라고 했죠? 우리 팀 동료가 없는 공간으로 최대한 움직이면 좋다고 했죠. 근데 지금 여기 나카타 형님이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나감으로 인해서 이 두 명이 이제 겹치는 상황이 생겼어요. 그것보다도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주고 줬을 때 나가는 것보다 우리 지금 사이드 이영표님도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주고 뒤쪽으로 좀 더 공간을 벌려주면서 다시 한번 더 리턴을 받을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줬다면 훨씬 더 수비, 수비 입장에서는 이제 공간 이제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편, 더 편하게 축구를 할 수 있었고, 또 굳이 주고 또 움직이는 상황이 굳이 주고 또 움직였더라 움직였으면 어떻게 움직였냐면 주고 나서 접근 두 발 접근해서 리턴 받고 또 반대로 나갔다면 훨씬 더 좋은 공격 어, 방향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제 pass and go 장면 아니고요. 이제 그 외의 피드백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굉장히 좋았어요. 칭찬해드리고 싶은 장, 칭찬해드리고 싶었던 장면이 뭐냐면, 자, 여기서 자, 커뮤니케이션 한지 모르겠지만 우리 금정구 K님이 볼을 잡으려고 하다가 이제, 바, 이제 자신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있는 디발라 선수가 있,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버리고 어, 자기의 역할 빨리 골문으로 뛰어들어가서 다시 볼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이 장면은 굉장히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장면인데요. 자, 이 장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케이타 선수가 가운데로 종패스 잘 전진 패스 들어갔어요. 근데 이때 우리 양정동 우리 해리케인 선수가 어, 오른발로 이렇게 돌아서는 것보다 하프턴을 해서 지금 골대를 등지고 있죠. 그것보다도 지금 골대와 공을 같이 바라보면서 왼발로 컨트롤해서 이런 식으로 자꾸 나갔다면 지금도 잘 주고 들어갔어요. 잘 주고 들어갔긴 했지만 왼발로 컨트롤했다면 본인이 치고 가다가 막시무스 선수를 좀 더 끌었다가 치고 가다가 찔러줬다면 훨씬 더 우리 디발라 선수가 어, 더 편하게 볼을 찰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틀린 플레이는 아니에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장면은요, 어떤 피드백이냐면 우리 막시무스 선수 볼을 잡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 지금 우리 형광팀이 수비 라인들이 전혀 못 내려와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빌드업, 빌드업을 해서 조금 더 반대로 전환해서 풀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 아자르 선수가 미드필더 역할을 잡고 있고 앞에 손흥민 선수 잘 나와줬죠. 그리고 지금 우리 도자기 선수가 가운데에서 이렇게 겹쳐 있는 것보다 우리 지금 아자르 선수와 함께 겹쳐 있는 것보다 빨리 내려와서 우리 막시무스 선수가 빌드업을 쉽게 할 수 있게끔 공간을 더 만들어줬어야 돼요. 우리 마스체라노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뒤에 줄 곳, 줄 곳이 없으니까 굉장히 지금 우리 막시무스 선수가 볼 주기 힘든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패스였죠. 우리 스콜스 선수. 손흥민 선수 움직임도 좋았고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우리 공격 형광팀이 굉장히 타이밍과 함께 어, 공간 침투를 잘해줬어요. 네, 이건 굉장히 어, 일품이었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연산도 메시 선수가 여기서 지금 때리려고 이미 지금 제스처를 지금 취하고 있죠. 그때 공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때리려고 한 순간에는 지금 우리 케이타 선수 라인 중심으로 더 내려와 줬어야 돼요. 선수들이 때리는 동시에는 이미 두세 발 미리 내려와 줬어야 돼요. 근데 지금 공만 멀뚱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때리고 나서도, 때리고 나서 내려가니까 이미 늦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때리, 때릴 때 이미 두세 발 내려왔으면 제가 봤을 때 이 볼은 손흥민 선수한테 못 갔어요.
이해되시죠? 수비 라인들은 우리 미드필더 라인들이 때리려고 하는 그 즉시 이미 두세 발을 내려와줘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 장면은 보세요. 지금 우리 골킥이 이미 지금 골라인 아웃되고 골라인 아웃되고 지금 골킥을 했는 상황인데도 우리 지금 양쪽 사이드 윙백들이 못 벌려주고 있어요. 골킥을 했으면, 골킥을 하려고 할 때면 빨리 골킥한테 볼을 받기 위해서는 이미 라인을 탔어야 돼요. 근데 지금 라인을 못 타고 이 상황에서 볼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좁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사 미터, 삼, 사 미터밖에 안 돼요, 이 거리가. 어, 그러면 우리 상대 수비하기는 굉장히, 어, 쉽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압박하기 쉬워지기 때문에 지금은 빨리 골킥이 잡았으면 볼 것도 없이 빨리 라인을 타줘야 돼요. 지금 보세요. 게, 계속 라인을 못 타주고 있죠. 그죠? 자, 다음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도 굉장히 칭찬해드리고 싶은 장면인데 보세요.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 우리 이영표 선수가 볼을 잡아서 약간 고립이 됐어요. 고립이 돼가지고 지금 제가 현장에서, 현장에도 말했지만 지금 볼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딱 요 공간밖에 없었어요. 예, 근데 우리 지금 보세요. 크루이프 선수가 벌려줬죠. 그리고 우리 벌려준 걸 확인하고 우리 케이타 형, 케이타 선수께서, 케이타 선수가 아니죠. 나카타 선수께서 그걸 캐치하고 이 공간을 빨리 들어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이상적인 패스와 함께 공간이, 어, 들어갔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볼이 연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영표 선수 패스 좋았고요. 나카타 형님의 또 공, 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이 장면에도 보세요. 우리 아자르 선수가 딱 볼을 잡고 자, 한 타임 기다려주면서 굉장히 시간차, 시간차 우리 패싱이 잘 들어가줬습니다. 우리 성민 선수도 지금은 벌리지 않고 지금 각도를 봤을 때 충분히 잘라 움직임이 잘 들어갔어요. 굉장히 타이밍이 좋았고, 이때도 우리 연산동 메시님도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따라가줬어야 돼요. 지금 보세요. 이미 이 공에 안 걸렸으면 거의 일 대일 찬스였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때리는 순간에는 우리 멘트를 확인하고 따라가줬어야 됩니다. 자, 지금 빌더 상황이죠. 아, 자, 이 장면은 우리 토요팀의 어떻게 보면 베스트 장면이었죠. 와, 말도 안 되는 공격 전개였습니다. 제가 이때 진짜 기-, 어, 굉장히 소름이 끼쳤어요. 자, 보시면 이 장면이 왜 여러분들 나올 수 있었을까요? 물론 전체적으로 패스를 굉장히 심플하게 미리 확인하고 어렵, 어렵게 안 하고 미리 주고 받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장면은 거의 우리 크루이프 형님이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보세요. 사이즈 같죠? 우리 스코츠님도 굉장히 논스톱 잘 들어줬어요. 그때 논스톱으로 다시 크루이프님이 주고 나카타 형님, 나카타 형님도 쉽게 줬고요. 이때 방금 우리 아자르님한테 간 패스가 논스톱으로 갔다는 게 이건 굉장히 어, 굉장히 진짜 질 높은 패스입니다. 이 패스가 안 났다면 이런 공격 전개가 나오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야, 자, 보시면 자, 마지막 장면이죠. 자, 우리 보시면 금정구 케인 선수가 와, 이 논스톱 패스, 아, 진짜 이건 일품이에요. 기가 막혔어요. 잡지 않고 한 번에 우리 양정동 어, 케인 선수를 보고 잘 줬고, 이때 패스가 기가 막혔는데 우리 양정동 케인 선수가 지금 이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앞쪽 공간에는. 근데 지금, 지금 터치를 안쪽으로 해놓거든요. 그것보다는 하프턴을 했다면, 왼발로 터치를 해놨다면 우리 마스체라노 선수는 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 명의 선수는 한 번에 아웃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슈팅 찬스가 나왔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패스가 기가 막혔는데 지금 보세요. 지금 마스체라노 선수 쪽으로 또 터치를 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슈팅 찬스가 나올 수 있었던 상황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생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좋았던 장면도 있고 아직은 또 보완해야 될 장면도 많죠. 어, 그래서 어, 제가 피드백을 마무리하면서 아무래도 첫 번째 경기보다는 굉장히 패싱 플레이나 어, 공격 전개가 굉장히 조, 좋았고 매끄러웠다. 그리고 pass and go도 굉장히 시도를 많이 하려고 했다. 내가 볼을 못 받았지만 내가 뛰어간 공간에 이어, 이어서, 이어서 내가 뛰어줌으로 인해서 우리 팀 선수들이 훨씬 더 편하게 또 공을 찰 수 있었던 그런 상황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